안녕하세요. 영스빌 식구들, 저는 금천구에서 이비인후과를 어, 운영하고 있는 문지호 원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또 오늘 이렇게 만나, 영상으로 만나면서 우리 건강에 관한 얘기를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보내주신 질문을 보면은 어, 흡연은 엄마의 건강과 미용, 아기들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끼치나요? 이 흡연의 나쁜 점을 알지만은 엄마들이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 우리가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뭐 담배갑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을 다 보셨겠지만은 뭐 폐암이나 구강암, 후두암 이런 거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알 거예요. 그렇지만 아직 젊은 나이에 흡연자들은 그것을 실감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실제적으로 실감하는 거 크게 두 가지는, 첫 번째는 미용에 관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담배 연기를 맡게 되면은 실제로 피부 자체가 건조해지면서 놀라운 게 밝혀졌는데, 담배 연기에는 피부의 콜라겐을 줄이는 단백질을 파괴시키는 성분이 있는 게 밝혀졌어요. 그래서 주위가 노화가 되고 입술이 얇아지고 입술 주위에 주름이 많이 생기는 노화가 생기는 게 젊은 흡연자들이 느낄 수 있는 첫 번째 모양이고요. 두 번째는 제 전문 과목으로서 볼 수 있는 건데, 이비인후과적으로 비강, 목, 기관지까지 이 상기도의 자극은 상당히 해악을 끼칩니다. 그래서 그 코병도 잘 안 나고 기관지염도 안 나고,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건조해서 말하는 것도 좀 불편한 것들이 나타나는 나쁜 영향들이에요. 특히 어, 이것에 있어서 제일 문제는 이런 질병을 떠나서 중독이라는 것을 엄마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중독이라는 거는 나에게 해가 되는 것을 알면서도 계속 반복해서 행하는 걸 우리가 중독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단순한 나쁜 습관이 아니라 중독이라는, 약물이 나를 지배하는 중독이라는 인식을 가질 때에 요 흡연에서부터 좀 멀어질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기들에게 있어서 어떤 영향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기들은 엄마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특히 영아들 삼십육 개월 미만에는 너무나 엄마의 호흡과 말과 마음가짐이 아기들한테 너무나 큰 영향을 끼치는데, 엄마가 담배를 피는 거를 일 차 흡연, 그 연기를 맡는 것을 이 차 간접 흡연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애기들한테는 삼 차 흡연이 가해져요. 이것은 뭐냐면은 엄마의 호흡에서 엄마의 옷에 묻었던 니코틴과 담배의 여러 가지 화학 물질들이 아기를 안았을 때, 아기랑 함께 있을 때 아기한테 전달이 되면서 아기의 비강 점막과 중이염을 악화시키는 가장 나쁜 인자로 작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흡연을 끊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 소중한 아기들이 건강을 찾을 수 있는 첫 번째 걸음을 걸을 수 있는 거예요. 꼭 금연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금연을 하고 싶은데 양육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이 흡연밖에 없다고 합니다. 엄마들이 금연을 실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흡연에 대한 욕구가 정당화되는 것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가 풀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특히 담배를 일찍 시작한 청소년기에 흡연을 시작한 그룹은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이 만족감을 유발시키는 물질에 대해서 더 취약해요. 그래서 담배를 일찍 배운 사람들은 도파민이 주는 만족감 때문에 쉽게 중독 사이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참 만족은 뭐가 만족이냐? 내가 어떤 것을 위해서 성취하고 힘을 들여서 성과를 얻어냈을 때 그때 분비되는 도파민이 만족을 주는 진짜 도파민인데, 가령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적을 받았다든지, 내가 계획한 운동량을 채워서 땀을 흘리고 나서 만족했다든지, 아니면은 쇼핑을 열심히 비교 분석을 해서 내가 적절한 가격에 어떤 물건을 취득했다든지, 이럴 때는 정상적인 만족 보상 기전이 있어요. 근데 담배에서 주는 거는 짧게 흡연을 하고 한 십 초 정도에 걸치면은 그게 금방 도파민이 분비가 되면서 나한테 가짜 만족을 줘요. 그래서 우리가 담배를 폈을 때 만족감이 있다라고 느끼는 거는 가짜 만족을 유발하면서 내가 스트레스가 풀렸다고 착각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짓 착각에서 빠져나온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이 육아 스트레스는 너무나 무서운 겁니다. 근데 육아 스트레스가 왜 오냐면은 두 가지 문제 때문에 오는데요. 하나는 영적인 문제고 하나는 신체적인 문제예요. 영적으로는 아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만 알 수 있어요. 아기는 엄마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랑으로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어떤 아기도 하나님의 계획 없이, 하나님의 사랑 없이 엄마에게 보내지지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고요. 두 번째 스트레스는요, 신체가 피곤하면 옵니다. 신체가 피곤하면은 육아뿐 아니라 뭐 맛있는 설거지를 할 의욕도 안 나고요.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볼 기분도 안 나고요. 내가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러 갈 흥도 안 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신체가 약했을 때 나타나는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하나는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아기를 어떤 존재로 창조하신 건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특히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예배 시간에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아기가 어떻게 생기고에, 생겼기에 나한테 이런 복이라고 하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너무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체력을 키워야 돼요. 체력에 대해서는 좀 이따 말씀드릴 건데, 잘 먹고 잘 자고, 그 다음은 운동을 어떻게든지 이십 분씩, 하루에 이십 분씩 내가 운동을 해야겠다고 다짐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부터 실제로 금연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침을 말씀드리고자 할게요. 금연을 의지를 가지고 담배를 끊었다고 말하는 분들은 우리가 백 명 중에서 다섯 명 미만입니다. 그렇게 의지를 가지고 담배를 끊는 게 어려운 이유는 뇌에서 이미 만들어진 아까 말씀드린 그 단기 보상회로 도파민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를 담배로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벗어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실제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요법은 담배를 펴야겠다는 욕구가 쫙 올라가는 그 타이밍에 오 분을 기다리면은 그 욕구가 싹 꺾여가는 그래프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처음에 어우 담배가 너무 땡기는데 요 오 분을 잘 버텨야 되는데, 우리가 그 오 분을 어떤 식으로 버티라고 그러냐면은 가까이에 꼭 물을 두라고 말씀드려요. 물을 마시는 것. 이 작용만으로도 실제적인 흡연 욕구가 떨어지는 게 밝혀졌어요. 그래서 항상 가까이에 물을 두고 물을 마시는데, 이 수분의 양이 충분해지면은 니코틴 배출량도 많아지기 때문에 물 마시는 거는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물을 항상 가까이 두고 마시고요. 두 번째, 바로 심호흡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뇌가 도파민을 원하는 상황은 불안하고 초조해지는 그런 긴장감이 조성이 될 때예요. 그래서 그게 없어져야지 내가 편안하고 느끼거든요. 근데 그 심호흡할 때 우리가 불안과 초조가 내려가는 기전이 있는데, 바로 여러분들 공부 잘 하셨으니까 부교감 신경이 자극이 돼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부교감 신경은 뇌에서부터 척추로 이어지는 곳에서 신경이 몸으로 쫙 뻗어나와서 나의 내장기관을 다스립니다. 그것을 자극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심호흡은 그냥 큰 숨을 쉬라는 게 아니라 몸을 바로 세우고 손을 뒤집어서 어깨를 쭉 벌려주는 게 좋아요. 이 상태에서 온 몸이 공기로 가득 차게 저를 같이 따라해 볼게요. 숨을 깊이 코로 들이마십니다. 다시 한번 깊이 들이마셔서 몸을 부풀린 상태에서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후 두 번 쉰 거예요. 세 번째. 그 다음에 실제적인 금연 방법에 도움을 받는 것은 어, 금연 클리닉을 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성인들에게는 어, 가까운 금연 클리닉을 검색하셔가지고 우리가 정부 보조 프로, 프로그램에 들어가가지고 약물을 먹음으로써 뇌에서 일어나는 도파민을 가짜 만족감을 주는 기전을 억제하는 약물 치료법이 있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가지고 어, 가까운 클리닉을 가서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저희가 의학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중요한 금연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진짜 만족을 찾아야 되거든요. 우리가 진짜 만족을 찾는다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알 때에만이 참 만족감이 주어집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어떻게 아냐면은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을 읽어야 돼요. 오늘 이렇게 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경 말씀을 매일매일 적혀진 말, 성경을 읽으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만족감이 들 때에만 이 거짓 만족에 대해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인데요. 지금은 바이러스 감염병 시대입니다. 아기들이 어린이집에 그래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가들의 건강을 위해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병원에서 만나는 아이들이 가장 흔하게 겪는 어려움 중에 하나가 체온 관리입니다. 어린이집에 갈 때는 엄마들이 이제 여름철에 더우니까 그냥 윗옷 하나만 입혀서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속옷을 꼭 입혀주세요. 속옷을 입혀서 몸에 착 밀착시키는 체온 관리가 딱 돼야지 에어컨을 어린이집에서 계속 틀어놓잖아요. 거기서 감기가 예방이 됩니다. 그래서 옷을 꼭 속옷을 입혀서 보내는 걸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는 면역력을 키워줘야 되는데, 면역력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식사를 잘하는 거랑 잠을 잘 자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들은 엄마도 그렇지만은 아가들은 무조건 잠을 잘 자야지 되는데 어, 어디서 방해를 받냐면은 스마트폰, 티비, 컴퓨터 불빛이 번쩍번쩍 거리면은 아기들은 잠의 질이 떨어지고, 잠의 질이 떨어지면은 당연히 면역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조금 일찍 엄마랑 아기랑 같이 누울 때에 텔레비전, 스마트폰, 컴퓨터 모니터 이거를 다 꺼주시고 깜깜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추천하는 방법은 엄마가 일을 하고 들어오고 아기도 실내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햇볕 보는 것이, 보는 시간이 짧았을 거라고 제가 상상이 돼요. 그래서 엄마가 퇴근하면은 요새는 해가 막 일곱 시, 여덟 시까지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가능한 해 떨어지기 전에 흐릿해질 때까지라도 엄마가 아기 데리고 나가서 한 이십 분 정도 꼭 산책해서 좀 땀이 나도 좋아요. 땀 나는 거를 겁내지 말고 아기랑 꼭 이십 분 정도는 나가서 걷고 아기 잘 씻겨주는 거, 그것이 제일 중요한 건강관리가 되겠습니다. 네, 여지껏 우리가 말씀드린 거 기억해 주시고, 이제, 어, 이 외의 질문으로 엄마와 아기들이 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기억해야 할 건강 원칙을 하나 말씀해 달라 그랬어요. 제가, 어, 우리 자녀들 키울 때도 그렇고 엄마들에게 병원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저기예요. 환기하는 거. 에어컨을 틀어놓은 때에도 환기를 해야 되고, 황사, 미세먼지가 많은 때에도 환기는 꼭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름철이 돼서 중요한 거는 이제 이부자리 관리예요. 이부자리 관리는 뭐가 중요하냐면은 습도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부자리에 진드기가 많아지게 돼요. 벽에는 곰팡이가 많아지게 돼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엄마들이 해줄 수 있는 거는 환기 잘해주고 이부자리를 먼지 돌돌이 클리너 아시죠? 먼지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스카치 테이프로 뜯어서 그것을 하루에 일 분 정도씩만 아기랑 엄마 이불을 돌돌돌돌 해가지고 깨끗이 먼지를 없애주는 게 좋은 건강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인사를 드릴 건데, 항상 감사하면서 사세요. 항상 감사하면서. 감사하는 것만큼 우리의 영혼과 육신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아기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함께 지낼 수 있는 동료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만날 수 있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저희 병원에 특별히 오셨던 가람이 엄마, 또 하은이 엄마?
나은이요.
나은이 엄마? <laughs> 네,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가들 건강히 지내다가 우리 다시 만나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예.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병원에 와서 저에게 큰 기쁨을 줬던 가람이, 그 다음에 나은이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가람이 엄마, 나은이 엄마, 그리고 그 동료 엄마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하나님 안에서 아기를 키우면서 받는 이 땅의 복을 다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상입니다.